낙향하신 후에 후학을 양성하려고 이런 구조로다가 정자를 지으셨다고 합니다. 아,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여기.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선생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아유, 예, 오랜만에.
예, 오재만입니다. 예, 여기 좋은 곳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주 잘 오셨습니다, 먼 예.
<laughs> 예, 예. 여기 언제부터 이렇게 좋은 곳을 또 찾아 들어오셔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셨는지.
아, 제가 들어온 지는 오래됐습니다. 한 25, 6년?
아, 그러면 뭐 거의 여기 폐교할 때 그 당시에 들어오신 거.
예, 그렇죠. 폐교가 내가 들어오기 한 3년 전에 됐다고 하더라고요. 3, 4년 전.
아, 예.
예.
아, 선생님 여기 들어오면서 제가 얘기는 들었었어요. 그 우리 노무현 전 대통령님 그 추모석이 이렇게 예, 뭐 다른 데를 이렇게 못 가고 이제 이러다가 어떻게 이 마동 창작마을에 오게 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예, 예, 예. 본래는 이제 그 청주 시민들이 1,000원, 2,000원씩 내가지고 추모제를 지내던 상당공원에 세우려고 이걸 이제 만들었는데 결국 이제 반대하는 분들이 많아서 못하고 그래서 어느 성당에 갔더니 성당에도 또 이제 보수적인 분들이 또 이제 반대를 하고 그러다 어디 뭐 내수의 농가에 이렇게 있던 거를 예, 청남대로 어떻게 옮겨놔 볼까 하고 중간 기점으로 오다가 여기까지 와서 일단은 이제 한 군데 이렇게 싸가지고 모셔놨는데 매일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네, 네, 예, 음, 음. 그렇죠. 예, 그냥 방치돼 있었죠. 아, 음, 네, 예.
그걸 매일 보니까.
음,
그래서 안 되겠다. 딴 데로 갈 때 모셔가더라도 일단 가장 좋은 자리에 잘 보이는 곳에 일단 모셔놔야 되겠다 해가지고 여기 모셔놨는데 아주 이제 여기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요. 아, 그나마 이렇게 잘 모셔져 있어서 엄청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뭐, 그러면 안에 좀 구경 좀 시켜 주십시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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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더라도 차 한잔 하시면서, 예.
<laughs> 예, 예,
네, 이쪽이 휴게실이고, 전시장도 이쪽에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느티나무도 있고, 이렇게 밤나무, 저 밤나무죠?
예, 예. 예, 저 토종밤나무라 밤이 맛이 좋습니다.
예, 어우, 예, 그러니까요. 음.
새로웠어요. 아유, 소연이 와있구나.
안녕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소연이 왔구나. 그래, 앉으세요.
예. 선생님, 아유, 여기 들어와 보니까 그때 학교 다니던 그 채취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손을 못 보고 그냥 놔둔 거죠. 그냥 그대로 있는 거고. <laughs> 우리 차 먼저 드시면서 천천히 자 건배도 하시고.
입니다. 예. 예, 예, 예. 아이고. <laughs> 옆에 이렇게 또, 아, 아름다우신 이렇게 <laughs> 분이 한 분 또 계신데, 이분은 어떤 분이세요?
아, 예. <laughs>
<laughs>
우리가 이제 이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딱 모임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가끔씩 이렇게 모여집니다.
음, 예, 예, 예.
제 나이 든 사람부터 이렇게 젊은 사람까지. 그중에 가장 나이가 어려서 저희들이 막내라고 부릅니다.
아, <laughs>
예, 요 근처 옆 동네에 살고 있고, 이 문의에서 이제 문화 활동을 좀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여튼 이 젊은 사람들이 자꾸 이 고향에 들어오는 게 너무 좋고 너무 반가운 거예요.
예, 예. 아, 네. 아.
그래서 가끔가다 이렇게 옵니다. 이소연이라고 그러고요.
작품을 하시려고 들어오시게 된 어떤 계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먼 곳에.
그건 어떻게 보면은 인연이죠. 예를 들자면 서울을 일단 떠나야 되겠다. 서울에 있을 때.
음,
그래가지고 이곳저곳 알아보고 여기 오기 전에 사실 이제 속리산 쪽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네.
그쪽에 자리를 잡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쪽에 인연이 아니니까 그쪽으로 안 됐고 이쪽으로 오게 된 거죠.
아,
여기가 인연이 맞고, 본래 처음에 들어올 때는 잠시 몇 년 있다 떠나야 되겠다라고 들어왔지만 결국은 못 떠나고 있는 거 보니까 또 이 자리가 저하고 인연이 맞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음. 그 당시에는 사실은 이게 한 30년 됐으니까 폐교가 많이 되던 시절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런 폐교를 어떻게 아시고 또 작업실로 이렇게 예, 들어오실 생각을 하셨는지 참.
그때 이제 이 그림은 여러 가지 이게 부대 이 물건이라고 그럴까? 그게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림을 그려도 쌓이는 거고 재료도 다 이게 쌓이는 거니까 일단 넓은 공간이 필요했던 거고요.
음. 아,
그리고 그런 걸 이제 생각할 때, 아, 폐교라는 게 좀 우리한테 저렴하게 이제 얻을 수 있고 그게 이제 적당하겠다 해가지고 폐교를 알아본 거죠.
예. 음. 아.
그때
서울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이렇게 갑자기 오지로 <laughs> 들어오셨는데 생활이 완전히 이제 180도 달라진 그 생활이 살면서 이제 어떤 느낌이나 뭐 변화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변화라고 뭐 딱히 있을 건 없고, 제가 원래 이제 시골 출신인데다가 또 서울에 있으면서도 항상 시골에서 내가 자랐을 때 그때 소재를 가지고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시골에 제가 들어와서도 이렇게 낯설지가 않았죠.
아, 예. 음, 음. 아, 이 책은 어떤 책이에요?
네, 그 첫 표지만 보셔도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예, 예, 예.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만났던 그림이랑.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선생님 작품이군요. 야, <laughs> 예.
그렇죠. 네. 선생님의 그림을 보신 그 작가님께서 보면서 어떤 게 영감이 떠오르고 이거를 정말 선생님이랑 같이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음. 아, 그 작품 세계하고 딱 들어맞는 그런 어떤, 예,
네, 네, 그죠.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예.
네, 말씀을 안 드릴 거고요.
아, 정말. <laughs> 예.
알고 싶으시면은 책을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laughs> 어디서 구입하실까요?
아, 여기 문의에,
그럼요. 우리 시내로 오시면 내안해북이 있습니다.
예, 예.
<laughs> 항상 구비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니까 카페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어떻게 뭐 스튜디오 같기도 한데, 어떻게 이용하는 겁니까, 이 공간은?
보시다시피 운영하시는 분이 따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무인 셀프 카페거든요.
아, 무인.
네.
대세는 무인이군요. <laughs> 무료예요?
무료일까요?
아, 아, <laughs>
쩐통이 있습니다.
개인이 이런 공간을 그냥 제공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여기 오는 분들이 그 고마움을 알고 모든 걸 서로 조심하고 서로 아끼고 내 것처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음, 예. 시 홍보 자료에다가 그 문구를 좀 넣으라고 해야 되겠는데요.
예.
지금 이 건물 그 자체가 이 작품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예.
들어가시기 전에 금나와라 뚝딱 있죠.
아, 예.
네, 어떤 금이 있을까요? 이 안에. <laughs>
그런가요? 어떤 금이 있나?
뚝딱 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금 나와라 뚝딱. <laughs> 뭐가 나올까요?
자, 이제 찬찬히 감상하시면 됩니다.
이야.
집에 대한 의미가 정말 뭐 그냥 옛날에 폐교다 그 한마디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 천정이나 바닥 재료 이런 것들이 그 시절 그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작품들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야, 선생님이 이 분교를 이렇게 들어오실 때 참 그런 어떤 혜안을 가지고 여기를 오셨구나 이런 생각이 지금 또 좋은 공간이 또 있던데 혹시 선생님 작업실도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완전 시크릿인데.
<laughs> 여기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네요.
네, 살금살금 들어가 보세요.
예.
여긴 작품 보관실이에요.
이렇게 또 저기 우산으로 작품을 또 만드셨네요.
네.
야, 이런 작품은 아주 소장의 가치가 굉장히 또 <laughs> 높겠습니다. 있습니다.
비가 오면 소나기.
예.
<laughs>
이거는 예, 선생님 진짜 작업하시는 모습.
또 긴장되시죠? Top secret. <laughs> 들어보세요.
예. 선생님 작품이 색 칼라가 완전히 대조적이니까 예, 완전히 그 작품이 주는 느낌이 아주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에는 이제 그 호랭이를 이제 좀 해학적으로 이렇게 그렸다면은 이제는 호랭이를 조금 리얼하게 좀 이제 작업을 좀 해봐야 되겠다.
네, 네, 네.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약간의 리얼하게 작업을 해봄으로 해서 호랭이의 본래 모습, 본래 이 속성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지 않을까.
음, 네,
우리가 그냥 말로만 들어오던 그 옛날 그 민화식의 그 호랭이도 있지만 또 이제 본래 또 호랭이가 가지고 있는 그 근성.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좀 사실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또 색깔을 왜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가 하면은 이거는 이제 빨간 호랭이, 파란 호랭이, 남과 북을 상징을 합니다.
음, 네, 예. 아, 아,
그래서 북쪽에 백두산 호랭이, 또 지리산 호랭이, 그리고 우리 좀 같이 좀 만나자 라는 좀 이 공존의 의미를 담고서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래.
한 이제 많이 살았기 때문에 진짜 걱정이 나 살아 어렸을 때는 나 살아 이 통일되는 거는 보고 가겠지라는 그래서 그런 희망이 많았었는데
예. 예.
요즘 점점 아유 이제 통일 이거 못 보겠구나라는 예, 그게 아주
쉽지 않은 참, 예.
참 걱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100년, 200년 통일이 안 되면은 통일되기 어렵다고 봐야 돼요. 이게 이제 통일이 안 되는 이유가 결국은 미국이 방해, 일본이 방해, 중국이 다 방해, 주변에 다 방해꾼들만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울분을 그림에서나마, 그림이야말로 뭐 자유롭게 모든 걸 다 표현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작게 한 두 개 그려서 손을 풀고 이제 이걸 대작으로다가 계속 좀 이제 당분간은 좀 풀어볼 계획입니다.
음, 아, 예.
지금 이제 손 푸는 작업 좀.
<laughs>
아까 앉아있는 저 의자 기억나세요?
예. 어렸을 때 앉았던, <laughs> 초등학교 1학년 때 앉던 걸상이네요. <laughs>
돌산이라고.
예, 걸상.
우리가 저기 앉아서 공부할 때부터 우리의 소원 통일 노래를 불렀었는데, 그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철골로다가 이렇게 지붕을,
예, 들어와 보세요. 볼 게 없습니다. 예. 아까 돌출된 거는 최대한 요 안에 공간을 좀 넓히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도 최대한 이제 애초에 철골을 조그만 한 사방 1m씩만 넓혀서 졌더라면은
네, <laughs> 넓히기 위해서. 네, 네.
그죠? 그림이 그게 더 나와요.
많이 해가지고 그냥 여기도 완전 그러니까 요게 없어.
예. 예. 여기가 그러면은 구조를 이렇게 바꾸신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예.
그래서 고기 구먹고
여기 저기 15만 원에 하는데 한 열댓 명 와가지고 공간입니다. 이 기존에 있던 것들을 그대로. 이름이 뭐 뻥담정 이래도 되는데 이름 누가 지었고 어떤 뜻을 갖고 있습니까?
이러면 이제 제가 지은 거고, 모든 예술은 제 철학은 모든 예술은 뻥으로부터 시작이에요.
예, 예, <laughs>
그래서 모든 걸 이렇게 과대하고 늘크고 줄이고 하는 게 다 예술이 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그걸 저는 이제 뻥으로 표현하는 거고, 뻥이라는 것 자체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아,
사람 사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거고, 하다못해 영화를 보더라도 얼마나 뻥입니까?
예, 예.
또 뻥이에요, 이제.
예, 예, 픽션.
예. 만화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그러한 예술 역시 뻥으로부터 시작이다.
예. 음,
그래서 뻥담당으로 해요.
아, 이게 뻥철학이 있는 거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얘기 대화 나누다 보면 시골 사람들이 원래 말 속에 자연스럽게 뻥이 많이 들어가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 맨날 얘기하다가 뻥치지 말라고 그러고.
예, 하게 들어가고 뻥. 여기서 한 잔 먹고 여기서 자고 가도 돼요.
여기다 그냥 고기 굽는 것 같은데?
나보더러 이거.
그러니까, 응, 좋지.
고기나 좀 나하고 같이 나갔다 오자고. 자기 하나 먹고. 같이 저 이 대표하고 같이.
오,
당장 남은 거 아니고. 그때 가서 또 다시 불 붙이기도 힘들고.
무림이가 먼저.
집이 아니라 먹방 촬영이네.
보람도 있지만 힘도 많이 들고 또 보기 따라 별 볼 일 없어요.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해주세요.